안녕하세요. 오늘은 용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관심을 갖고 있는, 아니 용인 사람 아닌 분들도 많이 관심을 갖고 있죠. 용인 플랫폼시티에 관한 소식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용인 플랫폼시티 도시개발 사업의 실시 계획 인가를 받았던 이 플랫폼시티의 착공식이 어제 있었습니다. 용인 플랫폼시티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보정동, 마북동, 신갈동, 수지구 풍덕천동, 상현동 일원에 조성하는 약 팔십삼만 평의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경기도와 용인시, 경기주택도시공사, 용인도시공사가 공동으로 시행하는 사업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용인시는 이 보정동 쪽, 또 구성역 쪽, 그리고 상현동 쪽과 죽전 부분이 이 경부고속도로 때문에 완전히 단절돼 있습니다. 여기를 지나려면 굴다리 같은 것을 지나서 죽전역 쪽에서 들어가는 그런 게 한 두 개 정도 있죠. 수인분당선 구성역에 도시고속철도 지티엑스가 개통되면서 마북동과 보정동, 그러니까 기흥구와 수지구가 연결되는 복합 환승센터로의 기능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개로 단절된 도시를 하나로 묶으면서 자족도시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만들려는 게, 음, 이 용인 플랫폼 시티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지개벽할 용인 구성역 복합 환승센터, 하늘에서 보는 모습 잠시 보시겠습니다. 이 복합 환승센터는 세 개의 지하도, 두 개의 교량, 그리고 두 개의 연결도로가 신설되는 용인 플랫폼시티의 핵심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천지개벽할 용인 플랫폼시티는 판교 신도시의 네 배에 달하는 규모의 사업이 기대와 우려를 한꺼번에 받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대와 우려를 한꺼번에 받고 있는 이 플랫폼시티는 사이즈 면에서도 판교 테크노밸리의 네 배 이상이 됩니다. 사업 방식은 백 퍼센트 공공사업인 도시개발, 어, 수용 사용 방식으로 진행되며 총 사업비 팔조 이천팔백오십억 원의 사업비 중에서 경기주택도시공사가 구십오 퍼센트, 용인도시공사가 오 퍼센트를 지출하는 백 퍼센트 공영개발 방식으로 이천삼십 년 준공 예정인 사업입니다. 이 용인 플랫폼시티는 우려보다는 사실 기대가 많습니다. 어, 한동안 그 개발 이익금에 대한 환수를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문제가 좀 있었는데 이제는 일단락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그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있-, 있었을 당시에는 구십오 퍼센트를 경기도 주택도시공사가 출연하는 만큼 그 이익금을 도 주민들에게 환원하는 것을 어, 논의가 됐었는데 현재는 용인 땅에서 나는 수익금은 용인에 재투자하겠다라는 것으로 문서로 합의된 사항이라고 합니다. 확정이 됐다면 사실 커다란 우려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난 착공식에서 이언주 의원도 왔었네요. 여기에서도 개발 이익금 재투자해야 된다라는 목소리를 냈네요. 이 의원은 착공식에서 기존 도시와의 연결, 개발 이익의 공유 등에 대한 지역 주민의 요구가 높은 만큼 인접 지역 연결도로를 설치하고 용인 플랫폼시티의 개발 이익금이 용인시에 재투자되도록 해야 한다라고 말했다. 이 플랫폼시티 도시개발 사업은 주거 비율이 십삼 점 팔 퍼센트, 산업용지 비율이 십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도시기반시설 용지가 오십구 점 팔 퍼센트나 됩니다. 도시 주민과 산업인력의 생활 편의시설이 집중된 도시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용인에 참 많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용인 플랫폼시티의 착공과 더불어 지난 이월에 착공에 들어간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내년부터 토지 수용에 들어간 이동 신도시 등 육만여 세대가 기획된 인구 백십만 명의 용인시는 반도체 클러스터 두 개를 성공시켜야 하고 그 인력은 백오십만 명의 인구 확충을 가져올 것입니다. 용인시는 일단 이천삼십 년까지 뚜벅뚜벅 계획대로 걷기만 하면 됩니다. 용인시가 기대됩니다.